지금 플랫폼 삼총사라고 불리고 있는 알테오젠, 그 다음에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준수한 지금 성과를 내고 있는 단계고, 특히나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키트루다 에스씨, 우리가 이제 피하주사 제형으로서 평가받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죠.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그동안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하고 기다려왔던 제약바이오 종목들 드디어 이제 시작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과연 이제 제약바이오의 방향성과 과연 이제 우리가 준비해야 될 만한 제약바이오 투자 포인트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이제 계속 강조드리고 있었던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금 여태까지는 사실 버는 주식들이라든지 버는 투자자들만 계속해서 돈을 벌고 있는 구조였는데 이제 돈의 흐름이 좀 바뀌고 있다라는 것이 보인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지속적으로 제가 소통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말씀드렸던 것이 에이아이가 그동안 정말 많이 갔고 앞으로 갈 것이라는 것도 유추가 되지만 지금 사이클상으로 여태까지 많이 올라갔고 에이아이 고점론이 불거지면서 조정이 나오다 보니 여기서 나온 차익 실현 물량들이 다른 섹터로 이동할 것이다. 여태까지는 이제 주식시장에서 에이아이 쪽으로만 집중되고 있던 물량들이 차익 실현을 하면 그 돈들이 어딘가로는 다시 또 이동할 거라는 것이죠. 돈은 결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다 말씀드렸죠. 그냥 아예 주식시장을 떠나지 않겠느냐 이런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제가 왜 주식시장이 떠나지 않을 것이다 말씀드렸죠. 예, 금리 인하 그리고 유동성이 아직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 투자자들은 시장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도 계속해서 투자 시장에 머물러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물론 이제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 좀 불안한 포인트들이 많아요. 지금 환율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이제는 뭐 천사백칠십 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사실 한국은 좀 중소형주의 성격을 띈다 뿐이지 분위기라든지 전체적인 흐름은 미국 시장을 결국은 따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미증시 자체도 지금 사실상 제가 강조드리고 있었던 창조적 파괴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정 정도 이제 기존에 집중되고 있던 섹터에서 일정 정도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파괴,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다른 섹터로서 새롭게 돈이 유입되면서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다음에 우리가 어디로 돈이 이동할 것인지를 생각해 봐야 하는데, 오케이, 그러면 주식시장에 계속 머물러 있긴 하겠구나. 그럼 그 다음 타자는 어디로 갈까? 역시 이제 제약바이오라고 말씀드린 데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었죠. 일단 외국인들의 수급, 그리고 코스피 쪽에서 코스닥 쪽으로 움직이는 흐름이라든지 제약바이오 종목군에 대해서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간밤에 아주 결정타가 한 방 나왔는데요. 바로 미국 시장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는 미국을 따라간다. 뭐 꼭 똑같지는 않지만 뭐 미국이 올라가는 동안 우리나라가 못 가기도 하고 뭐 상대적으로 굉장히 약세이기도 하고 이러지만, 전체적인 틀은 비슷하게 간다는 거예요. 미국이 에이아이를 주도하면서 에이아이 산업이 엄청나게 커지면 한국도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미국의 산업 이 사이클이라는 것은 결국 전 세계 산업 사이클을 주도하기 때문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정 정도 봐야 되는 것은 미국의 산업 트렌드 사이클 정도는 우리가 알고 가야 한다. 근데 이제 여태까지는 미국도 여전히 에이아이 쪽으로 집중되고 있었고 우리나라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뭐 우리나라가 이제 잘하고 있는 분야, 뭐 관세라든지 서로 이제 협상에 있어서 조선이 워낙에 또 괜찮기도 했기 때문에 조선적인 부분이 또 우위를 점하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앞으로 움직임이 나올 것을 우리가 기대해 본다라고 했을 때는 제약바이오 쪽으로 움직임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떤 일이 있었느냐, 간밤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제 국내 증시를 보게 되면 코스닥 지수가 이제 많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코스닥 지수가 뭐 최근에 십일월 초에 조정이 나오고 나서는 어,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사실 코스피하고는 좀 온도차가 난다라고 보여집니다. 코스피는 오늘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고 있거든요. 물론 그냥 적당한 수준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자로 이제 코스닥이 어, 코스피보다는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좀 비교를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뭐 긴 호흡으로 보면 당연히 코스피가 주인공이고 코스피가 장기적으로 갔지만 여태 코스닥은 아예 안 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후발주자로서 지금 포텐셜이 터지고 있는 건데, 자, 그럼 우리나라가 왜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됐느냐? 자, 간밤에 미증시를 살펴보게 되면요. 자, 다우산업지수 이제 일봉상으로 같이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다우지수가 이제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나스닥이라든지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이런 쪽은 그냥 뭐 지지부진했어요. 평이한 보합 수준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으로 살짝 빠져서 마무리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뭐 조금 올라가서 마무리하는 정도. 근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미국의 이제 테크라든지 그 다음에 에이아이의 또 선봉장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들이 몰려있기도 하고 또 반도체 지수가 또 상당한 영향력을 주고 있는데 이 반도체 지수가 이 점 오 퍼센트가량 크게 빠졌다라는 겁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반도체라든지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이 분야는 계속 가겠지만 일단 일 차적으로 수익 실현하는 물량들이 나오기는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 제약바이오 지수는 무려 삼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제약바이오를 본격적으로 봐야 되는 거, 정말 원래도 미리미리 지금까지는 제약바이오를 선침의 관점으로 어, 진입을 하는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진짜 스타트, 어, 악셀 밟는 순간이 온다. 그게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신고가를 쓰기 시작하는 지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시게 되면 드디어 코로나 팬데믹 때 쌍고점을 찍었던 이때, 이때 이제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를 간밤에 미국이 돌파하면서 이제 신고 랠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보게 되면 큰 흐름, 뭐 주봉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요. 이미 코로나 팬데믹 때 찍었던 고점은 아득히 넘어섰습니다. 보시게 되면 코로나 팬데믹 때 어, 상승하면서 이제 올라갔던 고점 부분이 이쪽이에요. 코로나 때 상승했던 게.
그리고 이제 긴축한다 뭐한다 해가지고 조정 나왔다가 어 여기 저항 맞고 있다가 다시 한번 돌파 나왔죠. 이십사 년도에. 그리고 또 조정 나왔다 이십오 년도에 또 한번 고점 갱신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미 코로나 팬데믹 때 올랐던 반도체 지수 고점은 이십사 년도에 어 돌파하면서, 아니 이십삼 년도부터 돌파해가지고 이십사 년도에 고점 찍고 또 이십오 년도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벌써 고점 갱신만 두 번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고점 갱신을 두 번 하면서 이 차 파동이 나온 거예요. 신고가를 쓰, 쓰면서 우상향하는 패턴이. 근데 여태까지 제약바이오 지수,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는 어떤 상황입니까? 어, 전고점 돌파를 하면서 어, 위로, 전고점 위로 두 번이나 이제 신고가 파동이 나온 반도체 지수와 반대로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는 어때요? 이제서 전고점 돌파가 처음으로 나온 겁니다. 사실 이제부터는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그리고 뭐 에이아이 이런 쪽에서 살짝 이제 좀 숨고르기가 나오면서 제약바이오 쪽으로 본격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걸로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에요. 말씀드렸죠. 우리가 첫 번째 사이클의 우량주, 그 다음에 반도체, 뭐 코스피 이런 쪽이 움직이고, 그 다음 사이클에서는 제약바이오, 뭐 더 나아가선 로봇, 그리고 뭐 중소형주, 코스닥 이런 이제 낙수 효과를 기다리는 중소형주들, 그리고 제약바이오 쪽, 혁신업종 쪽으로 돈이 밀려 내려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도 계속 올라오고 있었지만 그게 정말 시장의 분위기를 확 하고 이제 잡아줄 수 있는 게 신고가를 돌파하는 지점인데 돌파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를 기반으로 이제 따져본다라고 했을 때도 앞으로 이제 성장 랠리 자체는 강력하게 밀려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간밤에 거의 이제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흐름 자체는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태까지는 이제 코스피 위주로 우리가 주목해보고 있었다면 이제는 코스닥 위주로, 그리고 특히나 제약바이오 위주로, 중소형주 위주로 살펴볼 만한 시점이 오고 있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타자는 누가 될 거라고요? 제가 에이아이가 움직이고 있을 때 누가 간다 그랬죠? 제약바이오 로봇이 그 다음 타자가 될 것이다. 근데 로봇이 좀 먼저 갔었죠? 그 다음에 지금 제약바이오가 뒤늦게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타자 미리 말씀드릴게요. 어디가 간다고요? 인프라, 경기민감주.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섹터가 있겠죠? 자동차, 이차전지, 화학, 그 다음에 인프라 이런 섹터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쪽들이 마지막에 이제 피날레를 칠 겁니다. 근데 지금은 제약바이오 쪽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역시나 이제 제약바이오의 대장이라고 볼 수 있는 기업들, 제가 정말 제약바이오 매력적인 기업 많지만은 초보 투자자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초보 투자자라고 전제하고 말씀드린다고 얘기했죠. 이미 근데 초보 투자자가 아닌 분들은 스스로도 혼자 잘 하시기 때문에 사실 제가 말하는 거를 그냥 적당히 알아서 이제 필터링해서 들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웬만하면 일반적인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실력이 아직 제대로 쌓이지 않은 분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아무리 제약바이오라도 꿈을 먹고 가는 기업에 투자하진 말아라. 물론 그 기업이 안 좋다, 나쁘다, 안 올라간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리스크를 너무 크게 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보상도 클 수 있겠지만 지어야 되는 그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초보 투자자분들이 그 변동성이라든지 리스크를 컨트롤하는 숙련도가 아직 낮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멘탈을 잡기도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이익이 나는 기업들을 보시라. 그리고 그 이익 포텐셜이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기업들을 보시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뭐 한 육, 칠 년 전만, 뭐 한 진짜 과장해서 오, 육 년 전만 하더라도 제약바이오는 진짜 꿈으로 간다. 뭐 사실 실체는 없고 허상을 잡고 간다. 진짜 아이티 버블, 아이티 버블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제 요즘의 제약바이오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일단 한국에서도 전략적으로 제약바이오 육성에 나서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이제 한국의 국부를 이끌어왔던 뭐 플랫폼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그 더 이전에 이끌어왔던 중후장대 제조업이라든지 여기에서도 점점 이제 발전을 해나가면서 한국이 최종 단계로 보고 있는 것은 결국 마진율이 높은 산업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제 선진국 반열에 올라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우리 전통 제조업도 물론 중요하지만 마진율이 높은 산업군들을 많이 육성해가지고 부가가치를 올리는 게 굉장히 핵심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여태 반도체로 대한민국 국부를 이끌어왔었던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삼성전자의 이제 에스케이 삼성그룹도 사실 한국의 이제 시총 상위 쌍두마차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이 기업들이 지금 미래 전략자산 먹거리로서 제약바이오를 꼽고 있는 이유도 다 여기에서 어, 파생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초에 산업 자체가 보다 절대적인 마진율 자체가 높다. 뭐 자동차나 그 다음에 조선 수출 효자 품목이고 잘 나가는 거 맞지만 절대적인 마진율 자체가 낮다라는 거예요. 뭐 고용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도 높긴 하지만. 근데 사실 이제 아마 전통 제조업들에서는 고용 효과를 노리기도 어려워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더더욱이 국가 차원에서도 어, 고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신경을 쓰기 위해서는 고마진율 산업에 투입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저는 이렇게 좀 내다보고 있습니다. 뭐 연구라든지 개발라든지 알앤디 이런 분야로 이제 넘어가는 산업들을 계속 육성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통 제조업들은 이제 로봇이 대체하거나 자동화가 이제 대체될 가능성이 높아서 사실 앞으로는 확장이 일어나도 고용 효과를 이전만큼 크게 기대하기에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점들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지금 제약바이오가 한국이 많이 바뀌기도 했고요. 우리가 이제 일 세대에 물꼬를 터줬던 기업들로서 뭐 바이오시밀러 쪽에서 셀트리온이 물꼬를 터주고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씨디엠오부터 해가지고 물꼬를 많이 터줬는데 최근에 이제 항암이라든지 그 다음에 에이디씨 특히나 이제 플랫폼 산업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신흥 세력들, 뭐 신흥 강자들이 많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진출해서 성과를 내는 기업들도 많이 나왔고 블록버스터 계약들을 따내는 기업들로 무수히 나오기 시작했죠. 지금 플랫폼 삼총사라고 불리고 있는 알테오젠, 그 다음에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준수한 지금 성과를 내고 있는 단계고, 특히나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키트루다 에스씨, 우리가 이제 피하주사 제형으로서 평가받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죠. 뭐 리가켐바이오뿐만 아니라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도 상한가를 가는 모습 보여줬고, 리가켄바이오도 십오 퍼센트대 또다시 신고가, 알테오젠 역시도 또다시 상승하면서 준수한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도 이제 렉라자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제 미국 진출이라든지 임상 삼상 통과를 기반으로 해서 성장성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제약바이오 쪽을 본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뭐 유한양행만 놓고 보면 존슨앤존슨 쪽이랑 이제 렉라자 그 병용요법으로 어, 리브리반트 렉라자 병용요법으로 이제 발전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뭐 유한양행뿐만 아니라 추후에 이제 오스코텍 같은 경우까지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오스코텍도 십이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봤을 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거래 재개가 되면서부터 이쪽으로도 돈이 상당히 이제 몰리기 시작하면은 씨디엠오 분야, 이제 미국이 중국을 몰아내고 있죠. 우시그룹을 대체할 수 있을 만한 막대한 씨디엠오 물량을 담당할 수 있는 대기업들이 몇 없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쪽이 두각을 드러낼 수 있고, 거기서 낙수 효과를 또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씨디엠오 쪽으로 상당히 상승 랠리를 보여주면서 이익 성장이 기대되고 있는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도 아직 뭐 본격적으로 슈팅이 나왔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에이치케이이노엔 같은 케이캡의 미국 진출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녹십자 알리글로의 이제 미국 진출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바이오팜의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그 뇌전증 치료제 엑스코프리의 이제 미국 진출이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제약바이오 트렌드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는 비만 치료제, 한국에서 실제로 비만 치료제 뭐, 어, 일라이릴리 그 위고비라든지, 그다음에 노보노디스크, 어, 일라이릴리 뭐 노보노디스크 이런 쪽에다가 이제 편승해가지고 같이 수혜를 기대해보는 종목들이 아니라 자체적으로 그 기업들과 경쟁할 수 있을 만한 비만 치료제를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한미약품이죠. 그리고 원래도 이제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앞으로의 실적이 기대되고 있는 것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사실 지금 현 시점에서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한미약품, 에스케이바이오팜, 유한양행, 뭐 알테오젠, 리가켄바이오, 뭐 에이비엘바이오는 상한가를 갔는데 뭐 에이치케이이노엔, 뭐 녹십자 이런 이제 정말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도 이익이 잘 나오고 있는 기업들이 많다는 겁니다. 뭐 중소형주 쪽에서도 에스티팜이라든지, 물론 시총이 이조라서 이걸 뭐 중소형, 소형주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뭐 중형주 정도로 볼 수 있는 에스티팜이라든지 뭐 오스코텍 시가총액 뭐 거의 이조에 가깝죠. 일조 팔천억 정도니까 요 정도 선에서도 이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기업들이 이렇게나 많다라는 겁니다. 한올바이오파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게 뭐 다 간다, 이걸 다 사라 이런 것도 아니고 이거를 사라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이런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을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지, 어, 내가 이제 지금 뭐 적자를 엄청 보고 있고 막 오, 육 년 적자 보고 있고 현재도 계속 적자 보고 있고 다음 분기나 뭐 내년에 이제 흑자 전환이 될 거라는 확실한 뭔가가 아직 없이 기대감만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은 조심하자라는 거예요. 제약바이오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고 이제 전성기가 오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제가 강조드리고 좀 주의를 해드리고 싶은 게, 그런 종목들 과거에도 무수히 많았습니다. 거의 국민 주식이라고 불릴 수 있는 종목들 많았어요. 이 주식을 사지 말아라, 이 주식 정말 안 좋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신라젠을 보겠습니다. 이거 국민 주식이었거든요. 이거 상장 폐지될 뻔했습니다. 그래서 한 이 년 동안 거래 정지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주가는 뭐 구만 원 이상으로까지 올라갔던 종목인데 지금 만 원도 안 합니다. 지금 얼마죠? 삼천 원도 안 해요. 삼천 원도. 구만 원까지 갔던 게. 이거, 이거 버틸 수 있겠냐는 거예요. 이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이게 적자 내고 있고 매출이 안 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신라젠. 근데 이게 한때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팔 년도 국민 주식이었어요. 제약바이오에서. 그냥 얼굴마당 같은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코오롱 티슈진. 마찬가지로 이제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거의 국민 주식 평가를 받았는데 과거 주가 대비해서 지금은 거의 뭐 한 삼 년 정도 거래 정지됐었어요. 이것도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있다면서. 이때 십만 원? 뭐 이렇게만 사신 분들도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빠진 것도 빠진 건데 거의 뭐 이만 원 정도 아래로 빠졌으니까 뭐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빠졌으니까 이것도 이건데 삼 년 동안 이거 물려있고 거래 정지되고 이거 상장 폐지 되니 많이 이거 버틸 수 있겠냐고요. 최근에야 물론 올라왔는데 계속 적자 보고 있죠. 근데 이런 기업들 제가 지금 또 다른 기업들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코오롱 티슈진이나 이제 신라젠은 지금 국민 주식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지금 국민 주식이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로 인지도가 정말 높은, 뭐 물론 대한민국 사람이 다 안다까지는 아니지만 주식 좀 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한 번쯤 들어봤거나 한 번쯤 뭐 봤던 종목, 그런 종목들이 지금 이런 재무 상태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 안 간다, 뭐 미래성 없다, 이건 무조건 실패한다, 이런 게 아닙니다. 성공하면 또 대박이죠. 당연히 항상 성공하면은 대박입니다. 근데 안 됐을 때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이 안정감을 우리가 어떻게 챙기고 갈 거냐. 근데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꾸준함을 보십시오. 이 캐파 지금 이게 영업이익이랑 순이익 우상향하는 거 보십시오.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꾸준하잖아요. 앞으로도 올라갈 거고 여태까지 올라왔고 계속 그럴 걸로 기대되고. 셀트리온 이제 내년부터 폭발적으로 증가하죠. 한미약품 계속 우상향하고 이익 신고가, 순이익 신고가. 에스케이바이오팜 이익 신고가, 순이익 신고가. 유한양행 이하동문 마찬가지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뭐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이제 최근에 움직임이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뭐 내후년까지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까지가 조금 더 매력적이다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근데 어때요? 또 슈팅 나오는 거 보면 에이비엘바이오가 또 매력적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이제 빠져드는 거예요. 에이비엘바이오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 안 좋다고 하는 게 아니고 심지어 저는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플랫폼 삼 대장인데 그게 좀 더 안정적인 걸 챙긴다면 이렇게 간다라는 거예요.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플랫폼 기업들 안에서도. 예, 그리고 에이, 에이프릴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플랫폼 기업으로서 이제 부상하는 기업이죠. 준수하죠. 이익 그래도 잘 내잖아요. 그리고 이제 한올바이오파마 어, 성장하기 시작하고 있고 에이치케이노에 뭐 녹십자 이익 전부 다 이제 올라가는 전망이고 여태 잘 해왔죠.
그리고 이제 뭐 에스티팜이라든지 그 다음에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도 이익 전망치가 정말 꾸준하게 잘 올라갈 걸로 기대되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지금 제약바이오 쪽이 두각을 드러내면서 주인공 역할을 할 걸로 전망되고 있는 시점에서 어, 너무 위험한 종목들을 공략하기보다는 이렇게 이익 캐파가 탄탄하고 앞으로 올라갈 전망이 잘 잡혀있는 기업들 위주로 저는 보시는 게 훨씬 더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약바이오 쪽이 한번 이렇게 랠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요, 제약바이오는 이제 어느 수준으로 가냐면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맞아? 반도체 올라가는 거랑 비교가 안 됩니다. 자고 일어나면 상한가를 가 있어요. 이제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번 진짜 제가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겠습니다. 핵가닥 가버려요. 제가 진짜 말씀드리지만 뭐 어떤 수준이냐면, 야 비만 치료제가 올라간대. 그래서 비만 치료제 테마주가 쫙 급등했어요. 뭐 예를, 예를 들어서 일 번 종목이 상한가 같고 뭐 이 번 삼 번 종목이 뭐 십삼 퍼센트, 뭐 삼 번 종목이 뭐 십 퍼센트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일제히. 그러면은 어 아직 비만 치료제 안 간 거 뭐 있지? 네이버에다 비만 치료제 관련주를 검색해요. 그럼 쭈루룩 나옵니다. 심지어 아직 안 움직인 종목도 있어요. 그럼 다음날 그거 찍잖아요. 또 상한가 가요. 거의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된다라는 게 아니라 제약바이오 쪽으로 돈이 밀려 들어오면서 전성기가 찾아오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고 일어나면 상한가, 뭐 또 한 달 쉬었다가 또 상한가, 좀 쭉쭉쭉 가다 보면은 또 뭐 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순식간에 가 있고, 이제 반도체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얘네 막 세월아 네월아 엄청 많이 올랐는데요. 뭐 두 달만 해도 막 백 퍼센트 올라가고 그랬는데요. 제약바이오는 두 달 동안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제 세 달, 네 달 동안 이제 백 퍼센트 단위가 아니라 애초에 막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가면 막 엄청 많이 갔다 그러잖아요. 근데 수십 프로 단위가 아니라 이제 제약바이오는 배수 단위로 따집니다. 몇 배를 갔냐. 우리가 이제 한 오십, 육십 퍼센트 가고 이제 백 퍼센트를 가면 두 배 간 거잖아요. 주가가. 만 원에서 이만 원 가면은 백 퍼센트 주가 상승해서 두 배 간 건데, 제약바이오는 수십 프로 단위로 잘 계산을 안 한다. 배, 배수 단위로 가고 어제 찍은 거 내일 상한가 가는 막 이런 매매를 추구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수익률을 또 우습게 합니다, 사람들이. 에이, 그거 뭐 한 뭐 사십 퍼센트 먹어가지고 무슨 제약바이오 쪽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 나서 그 수익이냐 그게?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심하셔야 된다. 이럴 때일수록 제약바이오는 더더욱 뭐 하셔야 된다? 실적 똑바로 지키고 실적 똑바로 올라가고 있는 기업들 보셔야 된다. 뭐 옛날에 뭐 육 년, 칠 년 전에는 그런 기업이 애초에 몇 개 없다 보니까 그렇다 치지만 이젠 그런 기업도 많단 말이에요. 굳이 리스크를 너무 많이 져야 되는 제약바이오를 공략하지 마시라. 물론 고수분들, 내가 이미 그 기업에 빠삭하고 그 정도 리스크를 인, 인지하고 있고 나는 그거를 인지한 상태에서 투자를 해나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건 다 자유인데. 그리고 그 기업이 성공할지 실패할지를 뭐 미래에서 온 것도 아니고 확정을 지을 수 없는 거죠. 다만 초보 투자자분들이 감내하기에 너무 위험한 리스크라는 거. 그리고 멘탈적으로도 쉽지 않고 성공 확률 자체가 어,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조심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제 하는 것이고, 그거를 이제 투자하지 말아라 이런 관점은 아닙니다. 조심하자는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싶고, 투자는 자유니까요. 근데 이제 초보 투자자분들이 많이 범하는 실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명확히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을 이제 참고하시면서 앞으로 한번 제약바이오 쪽으로까지 넘어오게 되면 이제 조만간이거든요. 뭐 철강이라든지 화학이라든지 뭐 이차전지라든지 이런 쪽들은 쭉 한번 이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까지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를 따라오면 좋을 것 같다, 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한국의 환율이 굉장히 불안한 상황입니다. 천사백칠십 원을 앞두고 있는 지점인데 이럴 때일수록 이제 한국 증시는 한번 흔들었다 갈 가능성을 우리가 배제할 수가 없어요. 달러 인덱스가 지금 뭐 올라가고 있으면은 그래 강달러니까 그럴 수 있지라고 뭐 그나마 위안을 삼을 수 있겠는데 십일월 들어서면서 달러 인덱스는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은 뭐 상대적으로 달러 가치가 올라가서 우리나라 원화 가치는 그대로인데 그냥 떨어져 보이는 거다, 이런 개념도 아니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데 그 떨어지는 것보다 원화 가치가 훨씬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좀 주의를 해야 될 만한 게 분명한 사실이고요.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지금 코스피 쪽에서 오늘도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는 하고 있지만 코스닥 쪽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이제 코스닥이라든지 제약바이오 쪽으로 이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의 돌파가 아주 상징적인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시월 달부터는 어떻게 되고 있죠? 시월 중순 말로 가면서 어, 백오십 선, 이백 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돌아섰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이동평균선들이 모두 정배열로 돌아서면서 본격적인 신고가 추세 패턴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이제 향후 올해 연말에서 내년 연초까지는 제약바이오의 시간이 도래했다라고 저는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도 제약바이오를 공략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제가 소개해드린 어, 이익이 여태까지 탄탄하게 잡고 있지만 앞으로도 충실하게 올라갈 걸로 전망되고 있는 이런 기업들 한번 잘 살펴보시면서 도움을 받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매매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중심도 잘 못 잡겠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 항상 시청해 주시는데 감사한 마음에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시황이라든지 증권정보, 그 다음에 투자 전략, 브리핑 모두 무료로 백 퍼센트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이제 엄선해서 선정한 제약바이오, 로봇 종목들 리포트까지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게끔 올려놨고 검색식도 올려놨습니다. 편하게 오셔가지고 다운받고 시황 브리핑, 그 다음에 투자 전략, 증권정보 받아가시라 말씀드리고요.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습니다. 터치하거나 클릭하시면 비밀번호도 필요 없고 뭐 개인정보 내라 이런 것도 일절 없습니다. 그냥 바로 입장되니까 편하게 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채널 홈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더보기란에도 제가 링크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채널 홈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쪽 어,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입장하셔도 되겠습니다. 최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에 힘입어서 구독자가 정말 빠르게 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이십만 명을 향해서 달려나가고 있는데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이제 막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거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 한 줄이나마 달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